반갑습니다. 하루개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같이 보실 종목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영상도 오랜만에 올려드리게 되네요. 국정감사 나오셨죠? 김범수 의장님. 제가 최근 카카오 영상에서 국정감사에서 이 차 상생안을 발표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김범수 의장님이 직접 발표하는 상생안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분들께 엄청난 공격적인 질문을 받았죠. 어, 난타를 당했다는 표현이 나올 정도로 말이죠. 일단 국정감사는 어느 정도 무사히 마쳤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주가도 뭐 별다른 움직임 없었죠. 오히려 국정감사 증인으로 출석한 칠 일날 주가가 조금 상승해 주었는데 다음날 약간 빠지긴 했지만 말이죠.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감히 함부로 예측 못하지만 국정감사에서 그래도 괜찮게 넘어갔다고 생각은 합니다. 지금 카카오가 추구해야 할 방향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업의 이미지를 바꿈과 동시에 여러 방면으로 확장되어 있는 사업들을 소상공인분들을 위해 일부 내려놓고 카카오가 잘하고 있는 분야와 카카오만이 할 수 있는 금융상품을 개발해 국민들에게 편의성을 주면서 기업의 이미지를 좋게 만들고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것, 바로 이거거든요. 그래서 국정감사에서도 김범수 의장님이 말했지만 초심으로 돌아가 거듭나도록 노력하겠다. 성장에 취한 무리한 확장이나 관습에 따라가는 사업 형태를 내부에서 철저하게 검토하도록 하겠다. 논란이 되는 사업 영역은 자제하겠다. 카카오의 이상에 맞게 글로벌 시장과 미래에 집중해 하겠다고 말하셨죠. 그리고 가장 좋은 예가 카카오 페이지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나라 만화 산업이 다 망가진 상황에서 신인 창작자들이 카카오 페이지를 만나 수익을 올리고 그 만화가 영화로 제작되는 등 선순환 과정을 보인다며 이처럼 창작자와 플랫폼이 서로 윈윈하는 모범 사례를 찾아서 플랫폼 생태계 파트너들이 추가적인 이점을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하셨죠. 어, 저도 카카오가 이런 방향으로 추구해서 기업의 이미지를 좋게 바꿈과 동시에 카카오도 그렇고 카카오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모두 윈윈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카카오 주주분들도 주가가 올라서 수익을 보셔야겠죠. 어, 그래서 결론은 김범수 의장님이 국정감사에서 여러 차례 국회의원의 공격적인 질문에도 할 말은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카카오 차트 보면서 조금 얘기를 드리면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최근 우리나라 장이 좋지 못했죠. 코스피, 코스닥 둘 다 빠지기 바빴는데 시월 육일 날 코스피가 이 퍼센트 좀 안되게 빠졌는데 카카오는 그 전날인 시월 오일 이백사십일 선 파란색 선이죠. 살짝 이탈하고 아슬아슬하게 지지가 된 다음 다음날 육 일 지수가 좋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상승해서 꼬리를 달긴 했지만 제가 말씀드린 십일만 원과 이백사십일 선 지켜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상승 나오고 그 다음날 약간 눌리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차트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내려온다면 이백사십일 선과 십일만 원 라운드 피규어에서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일단 말한 대로 반등 나와 주었고요. 오일선 위까지 올린 것도 좋은 흐름으로 보이네요. 그래서 제가 십일만 원에서 십이만 오천 원까지 박스권 형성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박스권 완전하게 형성할 것 같고요. 시간이 지나면 힘을 모아서 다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돌파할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래도 단기간 팍 상승하기보다는 시간을 좀 가져야겠죠. 옆으로 횡보하는 시간 조정 거치고 다시 상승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연한 거지만 우리나라 코스피, 코스닥 지수도 확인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김범수 의장이 국정감사에서 발언한 것처럼 카카오가 앞으로의 방향성을 주주분들을 위해서 확실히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독점 규제로 인해 카카오라는 기업의 혁신과 발전하는 기술을 막으면 안 될 것이고, 카카오가 소상공인들을 위해 몇 개의 사업 분야를 포기하고 카카오만의 기술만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 부분을 살리거나 카카오 페이지처럼 우리나라에서 많이 소외된 사업 혹은 대체로 성장하지 못한 사업 분야를 눈독 들여서 창작자와 플랫폼이 같이 윈윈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주었으면 합니다. 카카오 주주분들 그래도 주가가 어느 정도 바닥은 이제 나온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이제 더 이상의 이유 없는 하락은 거의 없을 거라고 보여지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지수가 많이 빠진다면 물론 추가 하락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은 십일만 원 근처에서 분할 매수로 비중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신다면 매력적인 가격으로 생각이 되네요. 카카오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다시 주가 회복할 수 있을 거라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카카오에 대한 뉴스 소식 알려드릴 점 있으면 영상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